1세트 시작이 됐습니다. 한동우. 자, 5 쿠션인데요. 어우, 키스를 절묘하게 피했고요.
네.
됐습니다. 예.
빨간 공이 조금은 두꺼운 두께에 맞았죠.
네.
네. 내공과의 키스, 목적구와의 키스 빼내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 공 1적구로 선택을 했고요. 자, 지금도 5 쿠션.
네. 지금 키스 처리 상당히 좋았는데 살짝 길어집니다.
마지막에 길어지네요. 빨간 공 움직임은 1적구는 참 처리를 잘해줬는데, 예.
그렇죠. 내공에 이제 컨트롤이 조금은 길게 진행이 돼버렸습니다.
크라운해태 라온의 마르티네스.
직접 선택을 했네요.
됐네요. 네. 마지막까지 회전이 살아 있었습니다.
네.
자, 지금 흰 공을 1적구로 선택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이 정도면 직접 보겠죠?
네, 옆돌리기 시도해야죠. 조금은 강하게 구사를 해낼 수도 있습니다. 감아치기죠. 네,
백창규 의원이 지금 얘기해 주셨던 그대로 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강하게 하는 이유가 있었나요?
예민한 두께와 엄청나게 이제 회전량을 정확하게 맞춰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득점 확률이 떨어질 수가 있죠.
네.
지금처럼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두꺼운 두께, 하단 당점으로 이렇게 감아치는 아주 멋진 샷을 구사를 했습니다.
자, 지금도 흰 공 얇게 가면은 빨간 공까지 전달이 될까요?
네.
보시죠.
충분해 보입니다.
마르티네스가 지금 그 초반이긴 하지만 1이닝이죠.
네.
근데 힘 조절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컨트롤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연속 3점이 됐고요.
뒤로 돌려치기. 무난하게 성공을 합니다. 연속 4점.
네. 오늘 뭐 경기 초반이긴 하지만 마르티네스 선수 지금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흰 공 선택을 하는데요.
네, 넣어치기가 가능한가요? 네. 두꺼운 두께로 넣어치기.
됐어요.
네. 투 쿠션인가요? 아,
아, 지금 3쿠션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끌림이 너무 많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투 쿠션 이후에 한 쿠션 더 맞아야 되는데 공이
네. 아, 마지막에 공이 먼저, 빨간 공이 먼저 맞았네요.
먼저 맞았네요. 네.
너무 빠르게 진행이 돼서 TS샴푸 김남수 옆돌리기. 네, 성공합니다.
좋은 배치, 두꺼운 두께로 옆돌리기 해결 잘했습니다.
직접 갈까요? 아니면 횡단으로 갈까요?
횡단이 조금 더 좋아 보이죠? 오, 아,
아, 지금은 오히려 그냥 더블 쿠션으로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더블 쿠션도 충분히 득점 가능하지만 각도를 좀 만들어내기가 불편했어요. 빨간 공을 맞지 않고 미세하게 옆으로 휘어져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실수가 좀 나왔습니다.
네. 자, 크라운해태의 리더 김재근
길게 비껴치기.
성공합니다.
네.
오늘 크라운해태의 라인업 보게 되면은 마르티네스와 김재근이 남자복식 나오고 여자 단식의 강지은, 그리고 남자 단식의 마르티네스, 혼합복식의 김재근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오늘 마르티네스와 김재근 선수가 뭔가 마지막에 승점 3점 5라운드에 무조건 거두겠다는 어떤 필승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
특히 또 TS샴푸 히어로즈와의 또 상대의 전적에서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꼭 승으로 따내겠다는 전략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연속 2점 추가하면서 6대2.
지금 더블 쿠션도 정확도가 상당히 좋았죠. 비껴치기.
지금 좀 많이 갔네요.
뭔가 지금 맞지를 않았죠, 김재근 선수. 네. 스트로크를 평상시 한 3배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비 동작을 상당히 많이 오랫동안 가졌는데 제대로 작동이 되질 못했습니다.
TS샴푸 한동우. 짧게 진행이 됐네요.
네. 한동우 선수가 후기 리그에 들어서 에버리지는 상당히 좋은데 승을 좀 많이 만들어내질 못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득점이 조금씩 안 되는, 아쉬운 장면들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에버리지 기록은 2점대 2.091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뭐 일단 팀 리그에서 에버리지가 2점대라는 거는 대단한 공격이 됐다는 얘긴데요.
네, 그렇죠. 마르티네스 선수 끌어냅니다.
됐어요. 예. 그리고 1, 2 잡고 키스가 나면서 나름 옆돌리기 포지션이 됐습니다.
네. 정말 가볍게 끌어내네요.
흰 공의 위치가 그래도 뭐 아주 아주 좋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일단 정확한 힘 조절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짧은 쪽으로 시도를 해야죠.
잘 들어갔네요. Good shot.
네.
다음 공도 괜찮고요. 8대2.
지금 득점도 좋았지만 빨간 공 돌려내지 않으면서 다음 공 포지션이 더욱더 잘 만들어졌습니다. 두께 공략이 워낙 좋았어요.
네.
자,
자, 아예 길게 보는데요.
네. 진행 좋습니다.
Good shot 연속 3점. 자, 그리고 흰 공 일적구로 선택을 했고요. 흰 공 왼쪽으로 갑니다.
자, 키스.
흰 공 처리 깔끔해요.
아, 네.
Good shot 연속 4점. 다음 공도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정도 배치라면 득점 확률이 아주 높은 배치죠. 빨간 공 두꺼운 두께로 키스 빼내면서 길게 옆돌리기 시도합니다.
네.
네.
자, 회전 살아있으면 돼요. 연속 5점으로 갑니다.
아,
아, 그리고 다음 공도 괜찮아요.
네. 크라운해태라온이 초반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그러게요. 마르티네스와 김재근 선수가 지금 조절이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뒤로 돌리기를 선택한 마르티네스.
네, 자연스러운 또 5 쿠션이죠.
연속 6점으로 갑니다.
네.
자, 12대2 10점 차가 됐고요. 3점 남겨놓고 있는 1세트에 크라운해태라온.
이번엔 시원하게 대회전. 네.
자, 키스 없고요. 잘 들어갔네요. 연속 7점.
아, 마르티네스 선수 오늘 득점하는 모습이 거의 완벽해요. 출발과 동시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정확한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공만 풀어낸다면 마무리도 가능하겠는데요.
네. 횡단으로 시도를 합니다. 더블 쿠션인가요?
직접 갈 수 있나요? 아, 투쿠션이네요.
아, 네.
예. 지금 빨간 공 이적구가 단축에 좀 붙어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네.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마르티네스 선수가 한번 쉼표를 좀 찍고 가네요.
1, 2적구는 모여있고, 김남수 선수가 지금 자세가 안 좋은 상황에서 또 왼손으로 시도를 합니다.
네. 3뱅크.
아, 조금 짧게 들어갔어요.
자, 각도는 정해놓고 자세를 잡았는데 네, 조금은 틀어짐이 있었습니다.
네. 타임아웃 요청하는 김재근.
김재근 선수 표정에서도 조금은 오늘 경기 여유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네. 자, 흰공 1적구로 선택을 했고요.
네, 아주 멋진 역회전을 이용한 리버스 공략인데요. 아, 큐미스.
큐미스.
<laughs> 네. 마지막 이제 스트로크 전에 임팩트를 좀 주기 위해서 반박자 멈췄는데 몸이 먼저 움직이고 말았습니다.
네.
네.
느린 그림으로 보니까 몸이 먼저 이렇게 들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상체가요.
네.
다시 TS샴푸의 한동우.
너무 어려운 배치죠.
지금 이적구의 위치가 워낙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다음 공도 어려워요.
그렇죠. 한동우 선수가 뒤돌리기를 완벽하게 코너를 돌려서 짧은 각 시도를 해봤는데 코너 돌지 못하고 지금 크라운해태 라온에게도 상당히 어려운 배치 지금 만들어져 있죠.
마르티네스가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고요. 어떻게 풀어낼지 한번 보시죠. 어떤 해법이 있을까요?
김재근 선수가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했던 리버스 공략도 괜찮은데 빨간 공을 일목적으로 선택을 했네요.
네.
자,
꺾였어요?
네.
일단은 빨간 공이 떨어졌습니다.
각도는 참 잘 만들어냈는데 마지막에 회전량 좀 부족했습니다.
예.
이제 상단으로 이제 밀어내다 보니까 마지막 회전량은 좀 없었죠.
그렇죠. 13점 중에 마르티네스가 11점, 김재근이 2점 기록했고요. 자, 김남수. 자, 이번에는 뒤로 돌려치기 잘 들어갔습니다.
네. 빨간 공 완벽하게 처리해주고 내공의 실로 좋은 득점 나왔습니다.
승리의 케미들이 TS 샴푸에 좀 많이 나타나 줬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좀 침체돼 있었던 TS 샴푸 5라운드고요. 그러니까 4라운드 때 일단 승리를 만들지 못하는 게 가장 컸습니다.
네.
아,
그렇게 되면서 김남수 선수도 좀 부진이 오래 갔어요.
그렇죠. 김남수 선수 같은 경우에도 투어에서 개인전에서 선수들끼리 만나게 되면은 상당히 까다로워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란 말이에요.
네. 에버리지가 상당히 높은 선수죠. 이제 최근 5라운드에서 이제 2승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는 김남수 선수가 꼭 승리를
잘해줬죠. 예.
한 경기에서 이겼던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옆돌리기 하지만 1, 2적 키스가 났고요.
네.
점수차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좀 깔끔한 마무리가 필요하죠.
그렇죠. 예. 다시 TS 샴푸의 한동우. 점수는 10점 차. 지금 옆돌리기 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네. 노란 공 오른쪽으로 두꺼운 두께. 회전도 다 사용을 해도 자연스럽게 길게 나오는 형태입니다.
자, 일적구 컨트롤은 잘해줬고요.
네.
그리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우 선수가 고개를 젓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수구와 1, 2적구의 위치가 좋지가 않아요. 득점이 되긴 했지만 그 다음 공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고민이 좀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타임아웃 요청했고요. 노란 공도 처리를 잘해줘야 되는데요.
네. 지금 대회전으로 시도를 합니다. 키스를
일단은 돌았어요. 키스 빠졌어요. 됐네요.
절묘하게 좋은 공격 만들어내네요.
예.
한동우 선수.
뭐 코너 쪽에 완벽하게 돌았고요.
네.
자, 비껴치기 준비하는 한동우.
자, 회전이 끝까지.
됐습니다. 예.
네.
연속 3점.
회전이 처음에 좀 많이 받아줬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제 짧아지는 각도였죠.
네. 자, 지금 우측 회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회전을 살짝 이용을 했는데, 오히려 제회전이 좀 남아 있었더라면 빨간 공 쪽으로 더 갈 수가 있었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역회전이 좀 많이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리버스보다는 더블 쪽에 가까운 선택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자, 이제 마르티네스. 자, 2점 마무리가 빨리 돼야지 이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는 크라운해태 라온인데요.
일단 14점 갑니다.
네.
세트 포인트.
세트 포인트.
빨간 공은 키스의 위험이 아주 높기 때문에 지금 선택을 하지 않고 하얀 공 일목적구.
대회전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좀 짧게 득점이 됩니까?
자, 올라오는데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만들어냅니다.
7이닝에 15대 6.
이렇게 해서 1세트는요, 크라운해태 라온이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네. 1세트는 마르티네스 선수가 다 해낸 득점이 이렇게 깔끔하게 또 1세트 마무리했습니다.
마르티네스가 15점 중에 13점을 해결을 해냈습니다. 마르티네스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힘 조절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자, 크라운해태라온이 1세트 가져갔고요. 세트 스코어 1대0. 잠시 후에 계속해서 2세트 이어드립니다.